엄마.
나 보여줘봐.
응. 담아, 어디 가고 싶어? 밖에 나갈 거야?
어디든.
응? 어디든 가고 싶어? 그럼 가볼까?
가자.
가자.
에어컨 꺼줄래?
에어컨?
됐다. 갑시다.
어.
됐어, 됐어. 너무.
됐어?
이 약간 그 양말 조금 내려줄래?
양말 내려줘?
약간 너무 쫄아. 어. 아, 너무 내렸어.
아, 알았어.
그치? 됐다. Thank you. Thank you.
어디가?
어디 가십니까?
아이고. 엄마 품 좋아.
어디 가십니까? 사람 없으니까 이거 벗을까?
어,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잠깐 벗을까?
벗겨져?
약간 이쪽에 옮겨주면 돼.
어떻게?
그러니까 벗고 이쪽에 옮기면 돼.
이걸
어, 그치?
그렇게 할래? 아, 이렇게?
어, 이렇게 해야 될걸?
<laughs>
딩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laughs> 맞아.
지금 사람이 없어서 아기띠 커버를 잠깐 벗었습니다.
오늘 옷도 알록달록합니다.
네. 아이고, 궁디팡팡.
빵빵.
궁디팡팡 했어요, 엄마가. 예?
빵빵.
응? 우구우구우구우구. <laughs> 눈 또망또망하다.
너무 신기해서 그런 거지.
어.
우와, 여기도 이거 파구나.
초등학교 앞이라서 뭐 애기들 좋아할 만한 거 많이 팔아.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지? 응? 어, 햇빛이 없어서 괜찮구만.
응. 아직
어.
눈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어. 여기 사람 있어서?
아니, 바람.
아, 바람?
이거는 이거. 아, 없었으면 좋겠다.
담이 얼굴, 아이고 불편해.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내가 이거 이쪽을 빼야 돼. 딴 말이야.
이렇게 하자 일단.
어! 아!
여기 형아들이 축구하고 있네.
아니.
형아들도 아니고 삼촌들인가? 어.
미쳤어? 이쪽 안에.
놀이터 갈까, 담아.
예! 예! 재밌다? 재밌어요?
아, 여기 안전하네. 펜스 있어가지고.
어?
펜스 있어서 공 맞을 일은 없겠다. 여기 있으면.
왜?
공 차가지고 <laughs> 담이 맞을 수도 있잖아.
어.
그럴 확률은 엄청 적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아, 이거 잠깐 뺄까?
어?
내 목에.
아, 아파? 아, 빼줄게, 빼줄게, 빼줄게. 잠깐만, 좀 들어볼래? 그냥 들고 있을게.
딩동댕. 딩동댕.
담아, 비타민 D 흡수하러 갈까?
좋아요? 좋아요? 어제 비가 왔나?
좀 온 것 같아. 응.
소나무, 소나무, 소나무. 물. 웃어봐. 어? 웃어봐야지. 어.
<laughs>
냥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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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두두두두두두.
우. <laughs>
두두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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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다.
아.
아빠다. <laughs> 아빠다.
<laughs>
좋아. 좋아.
<laughs>
<laughs> 이씨. 좋아?
한 번 더.
이씨.
아이고, 비타민 D 흡수.
비타민 D. 흡수 흡수. 흡수 흡수.
다음에 일주일 만에 나왔어.
그치?
네, 어. 이거 눈부셔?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거를 진짜 더럽다.
응.
비가 올 때 닦지 않고 그냥 말리잖아.
그렇지. 아이고, 하품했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졸려요.
아이고, 아이고.
음.
뭐 하나 사람들이.
<laughs> 졸리네, 졸려. 지금 쉬는 시간인 것 같아.
그래? 거기 안에 들어갈까? 오호호호. 뭘까? 뭘까?
운동장 한 바퀴 돌아가 볼까요?
잠깐만. 엄마가.
<laughs> <laughs> 졸려.
아니야. 그 햇빛 너무 부셔서 그래.
눈부셔. 햇빛이.
아, 꽃이다. 알록달록한 거다. 알록달록한 거다. 꽃이 꽃이. 꽃이 꽃이 꽃이. 꽃이 꽃이. 여기 햇빛 없지?
응.
오케이. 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아, 무서워? 윙. 윙. 윙, 윙, 윙.
음.
비행기 할까? 비행기 할까? 뜨뜨뜨뜨.
만세.
엄마 비행기 하고 싶은데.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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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딩딩딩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딩딩딩.
엄마 오늘 텐션이 좀 좋구만.
잠깐만. 나 이거 이렇게.
오!
너무요.
<laughs>
놀래라.
꼭 보고 있었으면 알았을 수도 있겠네.
잠이 올 수 있겠다.
네.
어디가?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laughs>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눈부시다.
아, 화끈하네.